제가 의심했어요. 처음에 너무 아프니까 아무것도 듣기가 싫은 거예요.
네.
<laughs> 사람이 아프면 그냥 다 예민해져요. 이게 효과가 있을까 하고 먹었는데 진짜 통증이, 제가 옆에서 그랬잖아요. 선생님, 저 안 아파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olistic Nutritionist 유나.
PD 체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유나쌤도 겪었던, 그리고 저도 최근까지 겪었던 질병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네.
바로 위염이에요.
위염.
그래서 제가 최근에 유나쌤한테 I have a terrible stomachache. I can't eat anything 이렇게 말했었잖아요.
네. 제가 그때 체리씨 증상 물어봤잖아요.
네.
이 위염이 있으면 나타나는 증상들이 있는데요. 증상이 어땠어요, 체리씨?
진짜 I can't eat anything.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었고,
Pain. 이 위염은 upper center, 이 가운데 위쪽에가 진짜 아프거든요.
맞아요. 약간 명치? 이게 위쪽이 아프면서 약간 속쓰림 증상?
맞아요. 속 쓰리고 토할 것 같고 bloating.
약간 가스 찬 것처럼 막 팽창한 느낌이고 진짜 그렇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저도 gastritis, 이 위염을 gastritis라 그러는데 이 위염이 있었을 때 정말 너무너무 너무 아팠어요.
네. 맞아요. 제가 진짜 주방에서 방까지가 멀지가 않은데 <laughs> 제가 못 걸어가지고 이게 너무 아파서 걷지를 못해요.
네. 네.
걷기도 힘들어서 방까지 가는데 엄청 오래 걸리는 거예요. 완전 이러고.
저도 아파서 허리를 못 폈을 정도로 아팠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게 많은 분들, 정말 많은 분들이 위염 때문에 고생을 하세요. 위염, 그 말 풀이하자면 바로 위에 염증이 생긴 거잖아요.
네.
이 위염을 힐링을 안 하고 놔두면 위암까지도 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위염을 같이 힐링하는 방법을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체리씨, 우리 둘 다 위염 있었잖아요.
네.
체리씨는 위염의 원인이 뭐라고 생각해요?
이게 불규칙적인 식사 습관? 그리고 막 단 거 많이 좋아했거든요.
네.
막 초콜릿, 우유 이런 유제품도 많이 좋아했고, 그리고 일도 하고 공부도 하고 하니까 약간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던 게 원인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이 위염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요. 지금 체리씨가 말한 것처럼 식습관도 포함이 되고 스트레스도 아주 큰 원인 중에 하나예요. 위염 원인 중에 또 다른 이유로는 오랫동안 아스피린이나 스테로이드를 복용했거나
아, 타이레놀 이런 거.
위산 억제제인 제산제를 오랫동안 복용해서 나타나는 이유도 있어요. 또 우리가 앞에 스트레스 말했잖아요.
네.
스트레스가 또 잠까지 못 자게 하니까 또 잠이 부족해도 이런 원인이 생기고, 또 제일 큰 원인은 H.
맞아요.
pylori, 이게 또 아주 큰 원인이에요. 그래서 헬리코박터균이라고 하잖아요.
네.
이 헬리코박터균이 위에 염증을 일으켜가지고 우리가 정말 심한 고통을 나타나게 하는 건데요.
음,
이 헬리코박터균이 왜 위에 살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몸에 위산이 적었기 때문이에요.
어, 네.
우리가 원래 위의 산도가 1에서 3 정도가 돼요.
음,
근데 나이가 들면서 또 우리의 생활 식습관 때문에 산도가 점점 높아지는 거예요.
음,
그러면 알칼리성이 되면서 균들이 들어와도 싸울 수가 없게 되니까 우리 내막에 붙어서 박테리아가 자라나고 또 그게 염증을 일으키면서 모든 증상들을 나타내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렇게 위산이 부족한 이유가 뭐예요?
위산이 부족한 이유는 우리가 앞에 말한 원인들을 포함해서 스트레스도 있고 음식도 있고 음식 알러지도 있어요.
음,
그래서 특히 음식 먹어서 염증을 많이 일으키는 애들이 있거든요.
음.
밀가루.
아, 밀가루.
그렇죠. 밀가루는 우리의 장에 구멍을 내는 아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밀가루 자주 드셨던 분, 또 고탄수화물 식단 했잖아요.
음. 어? 꽃탄수화물? 아, 아,
<laughs> 고탄수화물, 정제된 탄수화물 많이 즐겨 드신 분도 위염에 생길 확률이 아주 아주 높아요.
네. 네.
음식을 먹으면서 우리 산도는 낮춰주고 알칼리성이 되면 계속 염증이 이어지는 거예요.
네.
제가 그래서 체리 씨한테 산 높은 음식들을 좀 피해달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레몬을 끊고 유제품, 치즈, 우유 이런 거 끊고 초콜릿도 원래 좋아하는데 못 먹고. <laughs>
네, 왜냐면 초콜릿도 산이 높고 토마토, 사람들이 그때 토마토 먹고 있었잖아요.
네, 토마토 또 뭐 먹고 있었는데? 아, 밀가루. 아, 파스타. 파스타였다.
네.
밀가루. 파스타죠? 그러니까 그걸 <laughs> 먹고 있는데.
그래서 아프고 계속.
네, 유나쌤이 약은 뭐 먹고 있냐고 물어보셔서 제가 위 코팅해주는 그 빨간 시럽약 있어요. 맛있는 거.
Pink one? 빨간 거? Pink one.
빨간 거. 핑크색.
우리 다 알아요. 캐나다 사는 사람이라.
그 핑크색 약. 드럭스토어에서 사다 와서 먹었거든요.
네.
너무 아프니까
근데 효과가?
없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가 근본 원인을 찾아서 힐링을 해야 되는데 그냥 잠깐만 symptom만 감추기 위해서 하는 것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맞아요.
제가 그때 체리 씨한테 뭐를 추천했죠?
그때 유나쌤이 음식부터 고치라고 하셔서 계란 먹고 양배추 먹으면 좋고 막,
<gasps> 양배추가 위염에 진짜 최고예요.
네. 근데 제가 <laughs> 양배추 향을 안 좋아해가지고 양배추 대신에 먹을 수 있는 유황이 높은 음식을 검색을 해봤어요. 근데 브로콜리도 있었고 브로콜리가 설포라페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위염, 위궤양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완전 맞는 말인데요. 위염 있을 때 양배추 주스를 해서 먹거나 아니면 sauerkraut라 그래서 소금에 절인 양배추 음식이 있어요.
네.
그게 정말 이 위를 힐링하는 음식이에요. 그래서 위염 있으신 분들은 꾸준히 매일 드시는 게 좋고요. 또 다른 힐링되는 음식이 많아요. 내가 그때 뼈국물 많이 먹으라 그랬잖아요.
사골국. 진짜 사골국 끓여가지고 계속 마셨거든요.
네, 사골국물이 우리 위 내막에 힐링을 주냐면 amino acid, 아미노산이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네.
Proline도 들어있고 glutamine은 우리의 장 구멍난 걸 메꿔주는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서 뼈국물은 정말 위염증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게 통증이 너무 심하니까 잘 걷지도 못했잖아요.
네.
제가 일할 때도 계속 꾸부정하게 하고 허리를 못 폈잖아요. 너무 아파서.
네.
그때 유나쌤이 추천해주신 영양소가 하나 있었어요.
네.
이거 먹으면 한 30분 안에 이 통증이 없어져요.
맞아요. 이거는 정말 모든 염증 있는 사람한테 내가 추천하는 영양소인데요.
네.
바로
그럼 바로 dgl 감초라고 해요.
이 감초 뿌리가 정말 오랫동안 수천 년 동안 써오진 약초인데요.
네.
우리의 위장 내벽을 보호하고 소화 기능을 도와주는 데 아주 좋은 영양소예요. 그래서 우리가 위염 있을 때 모든 나타나는 증상들 있죠.
네. 속쓰림.
아픔, 토할 것 같은 변비도 생기고 설사 이렇게 또 왔다 갔다 하세요. 그때 모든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게 바로 감초예요. 특히 위염의 제일 큰 원인이 H. pylori라 그랬잖아요.
네.
감초가 H. pylori 균을 죽이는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제가 의심했어요. 처음에. 너무 아프니까 아무것도 듣기가 싫은 거예요.
네.
<laughs> 이게 앞 사람이 아프면 그냥 다 예민해져요.
그렇죠.
네, 이게 효과가 있을까 하고 먹었는데 진짜 통증이, 제가 옆에서 그랬잖아요. 선생님 저 안 아파요. <laughs> 그때 통증이 없어지는 거예요.
DGL이 chewable도 있고 캡슐도 있는데 chewable이 흡수가 더 빨라서 효과가 정말 빨리 나타나는데 그냥 먹고 바로 괜찮아져요.
네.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먹고 바로부터 20, 30분까지 걸릴 수가 있어요. 근데 정말 통증이 완화하는데 정말 최고예요.
근데 이 DGL이 혈압이 높은 사람은 먹으면 안 된다고 알고 있는데 맞아요?
네, 맞아요. 감초가 원래 혈압을 높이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혈압 높으신 분들은 피해 주시는 게 좋은데 DGL, DE 이게 감초가 갖고 있는 글리세리산의 성분을 빼서 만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혈압 걱정 안 하고 안전하게 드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아침마다 먹은 게 있었어요. 그건 바로 프로바이오틱스.
프로바이오틱스는 정말 우리 몸에 너무나 도움이 많이 되는 좋은 유산균이잖아요.
네.
특히 이 프로바이오틱스는 소화를 돕고 또 몸의 염증을 낮추는 데 아주 중요한 영양소예요. H. pylori가 점막에 점점 퍼지면서 이런 아픈 symptom들이 나타나잖아요.
네.
그럴 때 프로바이오틱이 젖산을 나오게 해서 H. pylori 균을 억제하는 효능을 갖고 있어요.
젖산이 뭐예요?
산 중에 하나인데 산이 높아야지 균을 죽이는 거잖아요.
네.
부족한 산을 채워줘서 H. pylori 균을 죽일 수 있게 도와주는 거예요. 병원 가면 의사분들이 항생제 처방 많이 한단 말이에요.
네.
근데 항생제를 하면 낫는 것 같은데 또 다시 오고 또 다시 오고 그러는 거거든요. 왜냐면 항생균은 좋은 균과 나쁜 균 둘 다 죽이기 때문에.
맞아요.
그래서 항생균 복용하시는 분들은 꼭 프로바이오틱 드셔야 돼요.
세 번째로는 비타민C인데요. 이 비타민C는 어떻게 위염을 힐링하는 데 도움을 줄까요?
네, 비타민 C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많이 알고 있잖아요.
네.
이 강력한 항산화제가 감염과 싸우고 염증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위염이 있으면 활성산소가 급격히 늘어나는데 비타민 C가 갖고 있는 항산화가 활성산소의 제거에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럼 비타민C가 감염으로부터 싸우고 염증을 낮춰주는 효과를 주는 거네요.
네.
네 번째로는 B12인데요. 이 B12는 그때 저한테는 말씀 안 해주셨었잖아요.
이 B12는 좀 특별한 케이스인데요.
네.
위염이 악성 빈혈로 인해서 나타날 때 꼭 필요한 영양소예요. 왜냐하면 위산이 부족하면 B12가 결핍이 되거든요. 이 위산이라는 게 우리가 먹은 음식을 소화하고 또 흡수하는 데 꼭 필요한 거예요.
네.
근데 우리가 위산이 부족하면 B12 흡수가 안 되니까 당연히 심증으로 나타나는데, 내가 위염이 있다, 근데 손발도 저리다, 어지럽다, 두통 있고 몸의 밸런스도 잘 못 잡겠다, 그러신 분들은 B12 결핍을 의심해 보셔야 돼요.
빈혈이랑 현기증, 머리 아픔, 두통 이렇게 심하게 나타나시는 분들이 특히 B12를 같이 먹으면 좋은 거네요.
네, 특히 손발 저림 심하세요. 그래서 나는 위염 있는데 뭐를 해도 안 난다, 그럴 때는 B12가 부족한 걸 한번 의심을 해보셔야 돼요.
네. 네.
특히 B12가 흡수가 잘 되기 위해서는 활성화 형태인 메틸코발라민을 선택하시는 게 좋은 방법이에요.
DGL까지 합쳐서 이 네 가지 영양제는 언제 어떻게 복용하면 좋을까요?
DGL은 하루에 한 개 두 번 복용하시면 되고요. 프로바이오틱도 하루에 한 개 두 번, 비타민C는 하루에 하나, B12는 하루에 하나 이렇게 드시면 돼요.
식전, 식후 상관없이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 상관없이 먹을 수 있고 DGL은 특히 식사하기 전에 드시는 게 좋아요.
이 네 가지 영양제를 복용할 때 주의사항이나 피해야 되는 분이 있을까요?
DGL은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분, 또 아니면 처방약을 드시고 있으신 분들은 자연치료제를 아시는 의사와 상담 후 드시는 게 좋고요. 프로바이오틱스, 비타민C, 그리고 B12는 대부분 안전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
오늘은 위염이 왔을 때 힐링을 해줄 수 있는 영양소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위염을 오게 하는 음식들, 유제품, 단 음식들이라든지 매운 음식, 자극적인 음식, 밀가루, 글루텐 이런 것들, 안 좋은 음식들 꼭 피해주시면서 좋은 영양소들 같이 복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간헐적 단식이라고 하잖아요.
네.
우리의 위를 편하게 쉬게 놔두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간헐적 단식도 하시면서 이 dgl 드시면 위염 완전히 잘 날 수 있으니까 위염 있으신 분들 꼭 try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See ya!